자왈 부재의 관기지요 부몰의 관기행이나 3년을 무개어 부지돌아야 가위 효의냐라. 공자가 말씀하셨다. 아버지가 제자는 살아계실 때에는 그 뜻을 보고, 사실 이거는 자식이 아버지가 생존해 있을 때는 아버지 뜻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위에 사람을 관찰할 적에 그 사람 아버지가 생존했으면 그 자식의 뜻을 보고, 아버지가 죽었을 때 자식의 행동을 보나 3년 동안을 아버지 도를 고침이 없어야, 아버지가 아버지의 도라는 것은 그냥 가난한 사람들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상당히 높은 벼슬아치들을 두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가 하던 정치나 가신이나 이런 것을 바꾸지 않는 거, 이게 3년을 아버지 도를 고침이 없는 겁니다. 없어야 효라고 이룰 수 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사람 아버지가 생존해 있으면은, 물론 주자주에 나와 있습니다. 옛날에는 아버지가 생존해 계셔서 아버지가 가부장이 되면은 모든 일을 아버지 마음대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지 마음대로 못해. 그래서 상대방의 그 아버지가 생존해 계시면 그 자식의 뜻만 보고, 그 사람 아버지가 죽었을 때는 그 사람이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행실을 보는데, 3년 동안, 3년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죽은 3년이니까 옛날은 아버지가 죽으면 3년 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상식을 하고 그 옆에서 곡하고 그랬거든요. 그 3년 동안을 아버지가 하던 도는 아버지가 하던 방법을 고치지 말아야 고침이 없대도 되고 효라고 할 수 있다. 부재엔 자 부득 자전이나 이 지즉 가지요. 부몰 연후에 기행 가견이라. 고로 관차면 조기 지 기인지 선악이라. 연이나 우 필능 3년 무개어 부지돌아야 내견 기혼이. 불연이면 즉 소행 수선이나 역 부득 우효이니라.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는 자식이 자전, 자전은 자유와 같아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으나 뜻은 알 수가 있고, 아버지가 죽은 연후에 그 행실을 볼 수 있다.
그러므로 이것을 보면 충분히 그 사람의 선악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라는 것은 살아있을 때는 뜻을 보고 죽었을 때에는 행실을 보는 거. 그러나 또 반드시 능히 3년 동안을 아버지의 도를 고침이 없어야 내, 이런 데 내자는 비로소 그 효함을 볼 수가 있으니, 그렇지 못하면 행하는 바가 비록 선하나 또한 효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다. 위자는 효가 될 수 없다 해도 되고 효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다. 저희 아버지 죽어서 3년 상도 치르기 전에 모두 다 뜯어 고치고 하면은 그건 효라고는 할 수 없단 말이에요. 아무리 선한 행실을 했다 하더라도. 윤시왈 여 기도면 수 종신 무게라도 가야오니와 여기 비도면 하대 3년이리요. 연즉 3년 무게자는 효자지심에 유소 불인 고야니라. 유시왈 3년 무게는 여구의 제소단계의 가이 미계자이니라. 윤씨가 말하였다. 여자는 만일 여자예요. 만일 그것이 도라면, 그 기자는 아버지가 한 것이 올바른 도라면 비록 종신토록 고침이 없더라도 가하거니와, 아버지가 훌륭한 일을 했으면 자식이 죽을 때까지 안 고치는 게 옳은 거죠. 만일 그 도가 아니라면 어찌 3년을 기다리겠는가? 그렇다면 3년 동안 고치짐이 없다는 것은 효자의 마음에 참아 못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다. 유씨가 말하였다. 3년 동안 고침이 없다는 것은 또한 제소당계 마땅히 고쳐야 할 바에 있으나, 있을 유자가 있으면은 그건 밑에가 마땅히 고칠 바가 있는 거고, 있을 제자는 왼쪽에 있느냐 오른쪽에 있느냐. 그 아버지 한 행위가 마땅히 고쳐야 할 입장에 있다는 뜻입니다. 잘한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마땅히 고쳐야 할 대상에 있으나 가이 미계자이, 아직 고쳐도 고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거. 이게 가이 미계입니다. 아직 고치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것을 말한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두 사람 말을 다 봐야 되는데, 윤씨 말은 아버지가 한 행동이 올바른 도라면 자식이 죽을 때까지 안 고치더라도 좋지만은, 만약 그 도가 아니라면 어떻게 3년을 기다리겠는가? 그럼 고쳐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3년 동안 고침이 없다는 것은 효자의 마음에 참아 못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다. 이 윤씨 말 가지고서는 고치란 말인지 고치지 말란 말인지 분명치 않아요. 그런데 그 유씨 말이 3년 동안 고침이 없다는 것은 고치긴 고쳐야 돼. 그런데 당장 안 고쳐도 3년 이내에 안 고쳐도 큰 문제가 없는 거, 이걸 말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버지가 도둑질했다거나 예를 들어서 나쁜 짓 한 거는 거 살아생전에 자식이 간해서 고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크게 잘못한 건 아니고 소소하게 잘못한 것은 한 3년 기다려서 그 뒤에 고쳐도 되는 것, 이걸 말한 거란 얘기예요.